안녕하세요. 이인상사입니다. 그 티볼리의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대표적인 사이즈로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일오 사오일팔 한국타이어 다이나프로 HL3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어요. 이일오 사오일팔 지금 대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어, 나라에서 뭔가를 해주지도 않았는데 헬기만 자꾸 지나가고 있네요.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타이어 오늘 타이어 그 구십 퍼센트대 남은 타이어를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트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한 구십 퍼센트 근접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타이어 트레 상태 끝내주는 거 오늘 갖고 왔습니다. 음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음, 한국타이어에서 나온 다이나프로 HL3 이일오 사오일팔이고요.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언제 나온 것이냐, 이십일 년 삼십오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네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한국타이어이고요. 여전히 한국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지금 밤이라 좀 조명이 안 좋아가지고 흐릿흐릿하게 나오네요. 이십일 년 삼십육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다이나프로 HL3 이일오 사오일팔입니다. 어, 워낙에 구하기 힘든 중고 타이어다 보니까 요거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티볼리 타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제 전화번호 다들 아시죠? 네이버에 이인상사 검색해도 나오고요. 그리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